명사의 서술문이 명사를 수식하고자 할 때는 보통체를 활용을 하면 됩니다. 다만 현재 긍정에 뭐뭐인 뭐뭐라는 표현을 하고 싶을 때는 일전에 알려드린 다가 아닌 である를 사용을 해야 합니다. 뭐뭐입니다에 해당하는 일본어는 です. です는 であります의 줄임말이며 あります의 기본형은 ある입니다. 따라서 です의 보통체는 일전에 알려드린 だ도 있지만 である도 보통체에 해당합니다. 선생님은 일본어로 先生, 그녀라는 彼女는 여자친구, 여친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선생님인 여친이라고 말하고 싶을 때는 先生である彼女라고 하면 됩니다. 선생님이었던 여친은 先生だった彼女, 선생님이 아닌 여친은 先生ではない彼女, 선생님이 아니었던 여친은 先生ではなかった彼女, 회화체로 先生じゃなかった彼女.